네, 게임을 오지게 못하는 유튜버 흑손입니다. 자, 오늘 해볼 게임은 피파온라인4인데요. 제가 저번에 광화를 하다가 또 말아먹어갖고 좀 기분이 좋지 않아요. 그래서 간만에 하는 피파인데 주말이라 은둔 고수들이 엄청 많겠죠. 자, 그래도 바로 가볼게요. 컨디션은 괜찮은 것 같은데 대부분 일단 쓰고 조금 있다가 즐라탄이랑 앙리랑 교체하는 걸로 하고. 자, 뭔가 무섭다. 자, 가봅시다.
경기 시작됩니다. 후반 90분 축구팬 여러분에게 멋진 경기 선사하길 바랍니다. 다니 아우베스, 리턴 패스,
위에 비었고요.
우스만 뎀벨레, 데나이어,
왜 그래? 비었다.
슛! 아, 지금 갖다 대지 않았으면 골이 될 뻔했어요.
아하.
아자르, 케빈 더브라위너,
나가지마, 나가지마. 천천히. 천천히. 들어올 거야. 어차피 들어올 거야.
기회로 연결될 수 있습니다.
나가서, 오케이.
슈팅! 육탄 방어를 볼 수 있었습니다.
막으면 위험해요.
호나우지뉴입니다.
오케이.
즐라탄 이브라히모비치, 로빙 패스 넘겨줍니다.
주의할 덤벨레 뛰고요.
아주 좋은 시도입니다.
슛.
좋은 기회! 키퍼 팔을 쭉 뻗어서 잡아냅니다.
괜찮았는데, 중거리.
자, 키퍼의 아주 놀라운 순발력을 볼 수 있는 장면이었어요.
오케이.
호나우지뉴 움직입니다.
왜? 같이 서 있었잖아.
호나우두가 잡습니다.
아, 뚫어냈죠? 찬스입니다.
왜 같이 서 있었잖아.
자, 지금은 좋은 공격 기회였는데 아쉽게도 옵사이드 선언이 됐습니다.
아이씨, 같이 서 있었었잖아.
그렇습니다.
아이.
상당히 어려운 교차 상황이었는데 그래도 과감하게 판정을 내렸습니다.
아유.
주고받는 패스 좋은데요. 잘 넘겼어요. 로빙 패스.
좋은 패스죠?
이 피파 온라인 4에도 VR 만들어야 돼.
즐라탄,
오케이.
네이마르,
오케이.
문전으로 크로스, 호나우두 들어갑니다.
비었고요. 그렇죠. 깔끔했죠?
호나우두의 골입니다.
네. 네.
들어갔어요. 아주 센스 있게 차 넣었습니다.
딱 빈 공간 딱 보고 센터링 기가 막히게 지렸고요.
항상 침착한 선수죠.
그렇습니다. 정말 저 선수 저 위치에서는 여지없네요.
급하게 슛 안 때렸고요. 딱 잡고 침착하게
이제 경기를 재개하겠습니다. 스코어는 1대 0입니다.
한번 접고, 그렇지. 달라붙어, 디뉴야. 접을 거, 오케이. 골킵. 나이스.
키퍼 방어해냈고요. 공 흘러갑니다. 아자르!
나이스.
가깝고 공을 잡아냅니다.
판단력 좋았죠.
아, 정말 대단한 선방입니다. 거의 한 골 넣은 것이나 다름없는 그런 멋진 선방입니다.
오케이. 주고, 줘.
뿌띠,
오케이. 뎀벨레 뛰고요. 접어요.
우스만 뎀벨레 크로스,
아하. 들어가주는 친구가 없었어. 들어가주는 친구가 없었어.
좋은 공격 기회.
아이고.
아하, 이 수비 밸런스가 너무 엉망이네요.
골킵 나이스 킵.
만능인데요. 골키퍼 상대팀 크로스까지 잘 예측했어요.
바로 패스 주고요. 바로, 아하.
그렇습니다. 상대 크로스 패턴에 대한 연구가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침착. 아예 왜 이래? 어디다 주는 거야? 잠깐, 잠깐, 잠깐. 막아야지.
좋은 기회가 이렇게 날아갑니다.
오케이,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
아, 정말 뒤지고 있는 입장에서 이런 기회가 많이 오지 않거든요.
<clears throat>
정말 아쉬운 찬스를 놓쳤습니다.
오케이. 그대로 주고요.
네이마르.
네이마르.
선방이죠.
와, 이걸
골키퍼가 잡아냅니다.
그렇습니다. 아주 안정적인 캐칭이었습니다.
잡네.
아, 엄청난 선방입니다. 이런 선방 하나,
아이고. 어디다 패스하죠? 미치겠네요. <clears throat> 붙어줘야 돼.
크로스 안으로 들어옵니다.
와, 이거 진짜 들어가는 줄 알았다.
아, 동점을 만들 수 있는 정말 중요한 찬스였는데요. 집중력이 아쉽습니다.
인정 타임 2분 더 뛸 수 있습니다.
아, 패스 왜 이렇게 늦어?
호나우두가 잡습니다.
덤벨레 뛰죠? 덤벨레 뜁니다.
자, 뚫어냈습니다. 찬스죠?
아하,
골키퍼에게는 어렵지 않았습니다.
아쉽네요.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전반 끝. 후반 시작.
자, 후반전은 어떻게 보실까요?
침착하게.
선수들이 좀 다른 동기부여를 갖고 후반전에 임하게 될지 지켜봐야겠습니다.
침착하게. 오케이.
그렇습니다. 자, 후반전 양팀 모두 또 새로운 마음으로 으쌰으쌰 해야겠죠?
이제 친다.
그렇죠.
아, 공 주나요?
슛! 아, 공을 잘 멈춰 세우는 골키퍼입니다.
Nice. Nice, nice. 잘 걷어냈어. 잘 걷어냈어.
이야, 정말 이건 뭐 슈퍼 울트라 세이브입니다.
아, 이번에 골키퍼 지렸어.
좋은 기회!
병신.
동점골 기회가 날아갑니다.
말도 안 되는 거 자꾸 노리잖아.
정말 뒤지고 있는 입장에서 이런 기회가 많이 오지 않거든요.
티에리 앙리 들어가고요.
정말 아쉬운 찬스를 놓쳤습니다. 캐칭을 할 수 있는 그런 타이밍이었습니다.
침착하게.
아, 한 골 뒤지고 있는 상황에서의 키퍼의 이러한 선방, 동료들에게 아주 큰 힘이 되죠.
침착하게. 따라 들어가, 따라 들어가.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자, 연결되나요?
질났던 크로스였습니다. 수비가 걷어내기 쉽죠.
아,
공 잡는 호나우지뉴.
그렇지.
로빙 패스 넘겨줍니다.
나이스였어.
아주 좋은 시도입니다.
덤벨레 다시. 아, 덤벨레. 덤벨레. 아이고? <laughs> 덤벨레 뭐 한 거야?
볼 뺏깁니다.
침착하게 하자.
골키퍼가 그냥 잡아낼 수 있는 슈팅.
이 친구 그냥 나랑 할 마음이 없는 건가?
네이마르 크로스 올립니다. 앙리!
앙리. 아, 칩슛 나이스.
골키퍼가 쳐냅니다.
자, 한 골 뒤지고 있는 상황에서의 이런 선방, 동점골을 만들 수 있는 동력을 또 만들어냈습니다.
괜찮았어.
그대로 슛! 지금 판단이 좋았죠? 몸을 잘 갖다 댔습니다. 다시 한번 코너킥입니다. 호나우두.
아, 까비 까비.
까비, 까비. 피케, 아, 푸요. 덴벨레.
머리로 공 지켜냅니다.
아래. 피자라 아래 푸열 가까이 붙어줘.
야누자이.
그렇지.
박스 안쪽 공 떨어졌습니다. 상대팀의 공을 넘겨줍니다.
덤벨레 주고. 오케이, 주고.
네이마르
오케이. 네이마르 JR. 뛰죠.
때려야죠. 슛! 멋진 다이빙.
와, 별걸 다 막아.
아, 정말 대단한 선방입니다. 거의 한 골 넣은 것이나 다름없는 그런 멋진 선방입니다.
아, 뿌띠가 잡았어야 되는데.
더브라이너
야, 막판에
슈팅 시도. 골키퍼 좋은 판단이었습니다.
네, 아, 경험에서 우러나오는 위치 선정이에요.
김덕배.
아, 정말 대단합니다. 이 키퍼가 있는 한 절대 지지 않을 것 같은데요.
오바야, 좆됐다.
루카쿠. 아, 이거 슈퍼 세이브인데요. 다이빙 캐치. 경기 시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어? 왜?
프리킥이 선언됩니다.
아씨, 프리킥으로 자르냐?
카를레스 푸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공 잡는 호나우지뉴.
아, 패스 병신 같죠?
에덴 아자르.
위에 빈다.
카라스코.
아, 그렇지.
로빙 패스로 띄워줍니다.
푸율 주고.
네, 아주 기술적이네요.
나이스.
점수를 보시죠.
어?
양 팀 다 아직 벼랑 끝에 서 있는 기분일 겁니다. 아, 좋은 위치 태클이에요.
오케이.
공격 기회.
The fourth official has indicated at least 4 minutes.
문전으로 띄웠습니다. 여러 가지 공격 기회를 상대에게 줄 뻔했습니다만 막아냈습니다.
아,
호나우지뉴 움직입니다.
아하.
더브라이너.
아, 이거 왠지 한 골 먹혔고. 오케이. 오케이. 끝까지. 오케이. 나이스. <laughs> 아, 상대편이 근데 정말 못하긴 했어. 솔직히. 진짜로. 인정. 어? 앙리 빨딱이다. 와. 지린다. 쩐다.
킥오프와 함께 경기 시작됩니다.
내가 봤을 때 한 40억 할 것 같아. 구단같이. 아, 씨. 어? 어? 어?
우스만 뎀벨레.
어?
잘 넘겼어요. 로빙 패스.
좋은 패스죠?
어? 어?
네, 쳐들어온 공격수를 응징하는 멋진 태클. 공 잡는 크로스.
어? 진짜 이럴 거야?
자, 이제 시작하는데요.
와, 대박이다.
아주 기분 좋은 출발입니다. 첫 번째 슈팅이 골로 연결됐습니다.
진짜 대박이다.
그렇습니다. 아주 기분 좋은 출발입니다. 아, 이런 페이스라면은 오늘 다득점도 가능한 분위기인데요.
와, 내가 봤을 때 오늘 3대 0, 잘하면 3대 0으로 지겠다.
출발 좋습니다. 첫 번째 슈팅, 첫 번째 골.
<laughs>
정말 자로 잰 듯이 완전한 구석으로 빨려 들어갑니다. 멋집니다.
멋진 크로스. 즐라탄!
아이,
이런 건 유효 슈팅도 되지 않습니다.
즐라탄이 욕심부리네.
네, 선수들 좀 더 집중력이 필요하죠.
앙리 거였는데.
네이마르.
어?
다시 넘겨줍니다. 네, 타이밍을 잘 못 잡았군요. 오프사이드입니다. 즐라탄 이브라히모비치. 이런 좋은 패스가 경기의 템포를 살려줍니다.
아하.
네이마르! 좋은 기회, 슛! 기가 막힌 동점골!
나이스.
자, 리플레이로 봐도 기가 막힌 과정, 아주 멋진 마무리였습니다.
후.
자, 이 리바운드 된 상황. 반응 속도가 대단하네요.
1대1로 동점이 됐습니다. 자, 이제 다시 한번 킥오프로 시작합니다.
아하. 아하.
패스가 이게 뭔가요? 상대팀에게 바로 넘겼습니다. 공 잡는 크로스.
나이스였는데. 아.
호날두가 움직입니다.
오케이. 오케이. 아. 어? 어? 어?
자, 잘 연결했습니다.
어?
모드리치의 골입니다.
오바야.
아, 멋진 패스로 멋진 마무리까지 이어졌습니다.
아, 쉽지 않네.
그렇습니다. 아, 빌드업 과정이 아주 안정적이고 깔끔했습니다.
야, 근데 개찌 발릴 줄 알았는데 이 정도면 뭐,
네,
훌륭한 득점입니다.
어.
경기를 재개합니다. 2대1입니다. 그대로 수비가 몸으로 지켜냈습니다.
아, 쉽지 않네. 오케이.
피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헤딩 파울입니다.
아, 깝소, 깝소.
상대팀이 가져갑니다. 베일입니다. 제라르 피케.
오케이. 오케이.
호나우지뉴의 터치인데요.
앙리. 달리기 왜 이래. 앙리 빨딱이어서 썼는데.
모드리치의 볼터치.
나이스. 오케이. 아!
가레스 베일. 자, 이 위치에서의 프리킥 어떤 선택을 하게 될지요?
왜?
씨발, 왜 이게. <laughs>
허리에서 이렇게 끊어내면 공격 전개하기가 좋죠.
오케이. 아,
인저리 타임 3분입니다.
그렇지. 진유 뛰죠?
잡아놓고 슛! 들어갑니다.
나이스. 쫓아가죠?
아, 정말 침착합니다. 아주 깔끔하게 넣었는군요.
그렇습니다.
골키퍼 아무것도 못했죠?
대단합니다. 뭐 강하게 찬다고 두 골이 되는 건 아니거든요. 아주 침착하고 깔끔하게 마무리만 하면 됩니다. 멋진 골이었어요.
나이스, 나이스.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팬들도 매점에서 먹거리를 사들고 다시 자리에 앉기 시작하는데요.
자, 한번 해봅시다.
장지현 해설위원도 당 보충을 좀 하셨습니까?
<laughs> 저도 좀 출출해서 먹었습니다. 맛있는 거 많이 파는데요.
에마뉴엘 푸띠. 잘 읽었죠. 인터셉트 좋았습니다.
아하.
자, 세이도르프.
오케이.
푸욜입니다. 주고받는 패스 좋은데요.
침착하게 막으면 돼.
기회로 연결될 수 있습니다.
오, 와.
슈팅! 골 앞서나갑니다.
와.
절묘한 타이밍에 득점입니다. 자, 위치 선정이 정말 탁월했군요.
날강도 진짜 미쳤다.
오늘 골 많이 나오네요.
날강도 너무 좋다.
3대2 다시 시작되겠습니다. 리턴 패스.
아, 즐라탄 준 건데.
세이도르프.
몸으로 밀어, 몸으로 밀어야지. 그렇지.
공 잡는 아우베스.
오케이.
에마뉴엘 푸띠. 공 잡는 앙리.
오케이.
푸띠. 적절한 타이밍에 공 띄웠습니다.
네, 아주 센스 넘치는 패스입니다.
페널티 박스 안쪽 루즈볼 결정적 기회. 멋진 선방입니다.
와.
골키퍼의 능력치를 그대로 보여주는군요.
아, 정말 대단한 선방입니다.
펀칭입니다. 잡기 어렵다면 이렇게 쳐내야죠.
아, 엄청난 선방입니다. 이런 선방 하나가 전체적으로 팀 분위기를 바꿔놓을 수가.
그대로 슛! 아주 잘 세이브입니다.
와.
야, 정말 이건 뭐 슈퍼 울트라 세이브입니다.
즐라탄 빗나갑니다.
와.
합니다만 실패입니다.
너무 안 들어간다.
자, 오늘 골 감각이 괜찮았던 선수였는데 이번 기회는 좀 아쉽네요.
와, 씨발, 달리기가.
좋은 기회. 아, 지금 몸 갖다 대지 않았으면 선취.
와.
아, 정말 대단한 선방입니다. 거의 한 골 넣은 것이나.
호날두.
네, 머리에 정확히 걸렸습니다.
와.
정말 멋진 헤딩골입니다.
날강도 미쳤다.
아, 리플레이로 봐도 기가 막힌 과정, 아주 멋진 마무리였습니다.
진짜 날강도인데 진짜 스탯은 진짜 좋다.
리플레이입니다. 아, 왼쪽 구석에서 일단 잘 찼죠. 그 다음에 마무리하는 선수. 아, 좋았습니다. 깔끔하고 아름다운 개인기를 보여줍니다. 잘 넘겼어요. 로빙 패스.
좋은 패스죠?
자, 공간에는 기회인데요.
아하.
베일. 양 팀의 상황이 뒤바뀝니다. 반격할 수 있는 기회.
아.
그대로 돌파합니다. 수비 제칩니다. 좋은 기회. 슛! 안정적인 선방을 보여주는 골키퍼.
네, 최후방이 아주 든든합니다.
날강도 짱이다.
코너킥 준비하는 토니 크로스.
아, 역시 헤딩골은 언제 봐도 멋집니다.
와. 마지막에 이렇게 탈탈 털리네, 또.
자, 이 장면은 이번 주 내내 하이라이트로 나가겠습니다.
아.
아주 멋진 골이군요. 리플레이 상황인데요. 아, 코너킥 아주 잘 올렸고요.
이게 딱딱딱 했는데.
멋진 피니시.
아하. 이번에 느낀 거지만 참 선수 좋다. <laughs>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항상 좋아요와 구독은 사랑입니다. 알람 설정까지는 바라지 않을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꼭 또 시청해주세요.